담임목사 청빙을 위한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 삼 주차 수요일 아침을 맞이했습니다. 다 함께 사도신경을 통하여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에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빛의 사자들이여 어서 가서 어둠을 물리치고 주의 진리 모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선한 사역 위하여 힘을 내라. 주 함께 하시겠네. 주의 크신 사랑을 전파하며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주님 부탁하신 말 순종하여 이 진리 전파하라. 산을 넘고 물 건너 힘을 다해 복음의 빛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동서남북 어디나 땅끝까지 주님만 의지하고 눈 어두워 못 보는 백성에게 복음의 빛 비춰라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복음의 빛 비춰라. 죄로 어두운 밤 밝게 비춰라. 빛의 사자들이여.
우리를 대표해서 김동수 장로님께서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셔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온 성도들이 한마음 한뜻이 되어 이른 새벽부터 일어나 후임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한 특별 새벽 기도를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새벽을 깨우며 간절한 마음으로 부르짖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사 하늘의 문을 열어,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비밀을 깨닫게 하옵소서. 무엇보다도 피곤한 몸을 이끌고 나온 주의 백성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사 끝까지 작정기도에 동참함으로 기도로 승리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삼 주 동안 진행되어지는 새벽기도를 통해 우리 성도들이 더욱 몸된 교회를 사랑함으로 말씀을 사모하여 모이기를 힘쓰게 하시고 주님의 마음을 본받아 서로 사랑함으로 주님 기뻐하는 성령과 은혜가 충만한 거룩한 교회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삼십여 년 동안 몸된 교회를 위해 수고와 헌신을 아끼지 않으신 최준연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의 마음을 굳건하게 붙들어 주시사 이루하여 주시고, 아브라함이 갈 길을 알지 못하고 주님만 바라보며 나갔던 것처럼 목사님과 사모님께서 주님만 바라볼 때 은퇴 이후의 삶이 더욱 주님께 쓰임받고 평안하고 은혜로운 삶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보다 앞서 행하시고 성취하시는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든 청빙 절차 가운데에서도 세밀한 간, 간섭하심과 인도하심으로 이 제단에 꼭 필요한 주님 마음에 합한 목사님, 복음적인 목회 철학으로 한 영혼을 사랑하는 영성 있는 목사님이 오셔서 우리 교회가 양적 질적으로 새로운 비전과 꿈을 향해 나가게 하옵소서. 여호와 이레 하나님께서 청빙을 준비하는 청빙준비위원회들을 축복하여 주셔서 저들이 먼저 기도함으로 마음이 하나 되게 하시고 성령의 음성에 민감하게 하소서.
사람의 지혜와 경험이 아닌 오직 성령의 지혜와 분별력으로 하나님의 뜻을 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도 민동준 목사님의 성령의 기름으로 부어주셔서 선포되시는 에베소서 말씀을 통해 주님의 몸된 교회를 어떻게 섬겨야 할지 깨닫게 하시고, 교회 공동체가 믿음 안에서 각자 맡겨주신 귀한 직분들을 통해 몸된 교회를 잘 섬기고 세우시는데, 세우는데 하나가 되게 하소서. 우리의 마음과 몸을 드리게 하시고 이 모든 말씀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하나님 말씀을 함께 봉독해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신약성경 에베소서 오 장 팔 절부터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가능하신 분들은 저와 함께 십사 절까지 말씀을 합독해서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어둠이더니 이제는 주 안에서 빛이라. 빛의 자녀들처럼 행하라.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가 시험하여 보라. 너희는 열매 없는 어둠의 일에 참여하지 말고 도리어 책망하라. 그들이 은밀히 행하는 것들은 말하기도 부끄러운 것들이라. 그러나 책망을 받는 모든 것은 빛으로 말미암아 드러나나니 드러나는 것마다 빛이니라. 그러므로 이르시기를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 일어나라. 그리스도께서 너희에게 비추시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과도한 정보화 시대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많은 이렇게 불불필요한 사실은 정보들이 우리 가운데 많이 있습니다. 수시로 들려오는 뭐 속보라든지 안전 문자 같은 것들, 사실은 이런 것들이 우리 가운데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고 또한 공동체에 유익을 주는 귀중한 어떤 안내문들이지만 과도하게 오다 보니까 이제는 좀 무뎌지는 경우들이 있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확인도 하지 않는 경우도 있고, 어, 이것이 결국은 지속되다 보니까 부작용으로 어떤 일들이 있냐면, 어떤 것들은 그냥 정말 중요한 문제임에도 불구하고 어, 귀중한 것으로 여기지 않고 또한 대수롭게 여기지 않는다라고 하는 저, 점들이 과도한 정보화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가 이 땅에 살고 있는 어떠한 부작용 중에 하나가 아닌가 생각됩니다. 그러면서도 이제 이 생명과 직결되는 이 안전 문자보다는 어디에 신경을 쓰냐면 어, 오늘 기름값이 얼마일지, 또한 내가 투자한 것에 대한 어떤 변동이 어떻게 될지, 사실은 여기에 더 우리가 관심을 두고 사실은 우리의 반응을 보이는 경우들이 종종 있는 것들을 확인하게 됩니다. 정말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정말 우리의 가운데 어떤 것들이 유익이 되고 생명을 보존하는 것인지 보다 오히려 이 땅에서 그동안 익숙했던 것 가운데 반응을 보이고 또한 거기에 움직이다 보니까 결국은 그렇게 안전 문자에 대해서 우리가 그 소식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그것대로 살지 못하고 피하지 못하고 그렇게 휩쓸려가는 내용들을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의 모든, 모든 이런 모습들이 단순히 그냥 일상적인 생활뿐만 아니라 우리의 신앙적인 삶에도 이런 원리들은 그대로 적용이 됩니다. 우리에게 선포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있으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의 주권이 이 교회 가운데 있음에도 불구하고 사실은 그것들이 이제 무뎌지고 또한 그것이 소중한 것인지를 우리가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다 보면 결국 우리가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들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과 또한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이 이 교회를 통해서 어떻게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는지 보단 과거에 우리가 어떤 삶 가운데서 손해보지 않는 것들, 아, 또한 내가 뭐 이렇게 어, 자존심 꺾이지 않는 일들에 더 많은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것들이죠. 오늘 우리 함께 읽은 말씀 가운데 이제 칠 절과 팔 절 말씀 가운데 보시면 칠 절은 이전의 삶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과거의 이런 일들. 그리고 팔 절부터는 그 빛의 삶으로서 복음을 받아들인 삶으로서의 삶의 내용이 어떻게 변화되어야 되며 어떤 모습들을 드러내야 되는지를 우리가 분명히 사도 바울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는, 이제는 빛의 자녀들처럼 행할 그 사명이 우리 가운데 있는 겁니다. 과거에 우리가 어둠일 때는 그렇게 사는 것이 당연할 수 있습니다. 손해보지 않는 것들, 또한 자존심 꺾지, 꺾지 않는 것들. 근데 이제는 빛의 자녀가 되어서 우리가 무엇 안에 있을 때 팔 절 중반에 보면 주 안에서라고 하는 말입니다. 이 교회 안에 지금 주님이 계시고 우리가 그 주님의 놀라우신 십자가의 구속 사건을 통해서 이제 우리가 어떤 존재가 되었기 때문에 그 빛을 소유한 존재가 되었고 빛을 살아낼 수 있는 능력들이 우리 가운데 있기 때문에 이익에 반하는, 이익에 어떤 반응을 보이는 것이 아니라 그 진리 가운데 반응을 보이는 존재들로 오늘을 살라라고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분별하지 못하고 고민하지 못하고 확인하지 못하고 발버둥하지 못한다고 한다면 마치 지금 너무나 많은 안전 문자 때문에 그것이 정말 안전 문자인지조차 의심할 정도로 관심 두고 있지 않는 것처럼 우리가 그 진리 안에서 그것을 확인하고 고민하고 분별하지 못하고 발버둥 치지 않는다고 한다면 무뎌지는 인생밖에 안 됩니다. 과거에 우리가 그냥 익숙했던 어둠에 속했던 그 모습대로 우리가 오늘 이 교회 안에서 주 안에서 살아가는 모습들이 이미 사도 바울이 옥에 갇힌 몸에 대해서 복음 때문에 그 자유가 박탈된 상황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몸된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 주변 교회를 향해서 그렇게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빛의 자녀들입니다. 주 안에서 빛의 자녀들이 되었기 때문에 과거에 당신들의 유익을 위해서, 이익을 위해서, 손해보지 않는 것을 위해서, 명예를 지키기 위해서 살아갔던 모습들을 과감하게 버려버리고 빛의 자녀들로서 그 부르심에 합당한 인생을 살아가기를 그렇게 당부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재밌는 표현들은 이제 구 절 말씀입니다. 빛의 열매는 이라고 되어 있죠. 어둠에도 열매가 있죠. 어둠에도 분명히 어떠한 흔적들이 남습니다. 그런데 그러한 흔적들은 영원한 결과로 주어지지 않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거기에 대해서 열매라고 하는 내용들을 언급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 내용은 몇 시대가 지나고 아니면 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곧 썩어져 버리고 부패해져 버리고 죽음이 가져오는 힘마저 힘만큼 그냥 그것은 없어져 버릴 것들입니다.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진리, 그 생명들은 어떻게 됩니까? 열매로 맺혀지게 되는 겁니다. 열매로. 그런 내용들은 어떤 겁니까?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공동체가 이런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떤 이익에 의해서 아니면 진리를 이야기한다고 하면서 그것을 떳떳하게 드러내지 못하고 당 짓는 것으로 일부 사람들의 어떤 힘을 모으는 것으로 우리 교회가 전락하지 않기를 우리 주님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우리 안에 일하시는 분이 우리 주 그리스도이시기 때문에 그분이 기뻐하시는 삶을 가지고 진리의 삶을 가지고 진리의 삶은 빛의 삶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드러내는 것입니다. 폭로하는 것입니다. 무엇이 진리의 근거를 두고 있는 삶인지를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것입니다. 그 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주를 기쁘시게 할 것이 무엇인지 시험하여 보라 라고 하는 것은 어, 이걸 분별하여 보라라는 말과도 바꿔 쓸 수 있는 겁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일을 한다라고 하면서 사실은 몇 사람이 모여서 수군거리고 말들을 만들고 오히려 당을 짓고 교회를 분리시키는 것들이 정말 그리스도의 몸을 하나 시키신 하나님의 통일하심을, 그 진리를 자랑하고 선포하고 그 능력을 살아가는 것인지, 아니면 정말 교회를 사랑한다고 하면서 오히려 그것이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아프게 하고 슬프게 하고 절망과 좌절로 몰아넣고 있는 어떤 단서들이 되고 있는지 살펴보셔야 된다고요. 여러분, 그런 삶이 어떤 삶이라고요? 어둠에 있었던 삶의 모습이었음을 오늘 성경은 우리 가운데 분명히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하심을 가지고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한 몸이 되었고 이제 빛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그 영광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여러분 그 진리의 삶을 여러분 그냥 가볍, 가볍게 여기지 마시고 고, 고민해 보시고 또한 확인해 보시고 분별해 보시고 열심히 그 진리를 살아내기 위해서 발버둥 쳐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사도 바울은 그렇게 권면하고 있는 겁니다. 빛의 열매들이 맺혀지게 될 것이라는 겁니다. 선한 것으로, 의로운 것으로, 진실한 것으로. 여러분, 그럴 때 이 교회의 주인, 주인님 되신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몸은 더욱더 굳건히 서져, 서져갈 것입니다. 어떠한 거짓 가운데 우린 당당하게 그 진리를 살아낼 것입니다. 어떠한 세상의 어떤 큰 동요와 풍요 가운데도 우리는 당당하게 이 복음을 가지고 그 땅에 잘못된 것들을 폭로할 수 있는 은혜와 특권이 이 진리를 살고 있는 교회 가운데, 저와 여러분 가운데 주어진 특권임을 기억하시고 교회를 사랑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 된 이 지체를 지키기 위해서, 세우기 위해서, 섬기기 위해서 때로 그것이 세상적으로 바라볼 때는 어떤 옳은 일이라 할지라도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리스도의 선함을 드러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진실함을 드러내고 의로움을 드러내고 그렇게 당당하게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의 진리를 살아낼 수 있는 복되고 귀한 삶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은혜와 사랑에 감사합니다. 오늘도 복된 하루를 열어주시고 우리가 주의 마음을 가지고 또한 새로 오실 담임 목사님 청빙을 위해서 한 마음으로 기도하고요, 또한 마음의 결단을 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주심에 감사합니다. 단순히 기도하는 시간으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오늘 말씀이 선포한 것처럼 그 진리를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빛의 모습 가운데 그것이 이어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어둠 가운데 이 땅의 죽음 가운데 복종하는 인생이 아니라 진리 가운데 반응을 보이고 그 진리를 살아낼 수 있는 우리의 귀한 삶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세우신 이 교회가 더욱더 든든히 세워져 갈 수 있게 하시고 한마음이 될 수 있게 하시고 진리 가운데 선함 가운데 의로움 가운데 당당하게 그 진리를 살아낼 수 있는 빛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그 진리를 살아낼 텐데 하나님, 우리 가운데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허락하여 주시고 또한 살아내기 위한 하나님 고민을 해볼 수 있게 하시고 확신을 가지고 발버둥 칠 수 있는 시간들 될 수 있게 도와주셔서 과거의 인생 가운데 끌려가는 인생이 아니라 빛으로서 오늘 하루를 살아갈 수 있는 은혜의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주어진 모든 하루의 순간순간 가운데 그 빛으로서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우리의, 우리를 세우신 그 자리 가운데 주의 영광이 드러나기 원하오니 하나님, 이 공동체가 하나 되게 하여 주시고 이 공동체가 더욱더 뜨겁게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시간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에 감사를 드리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 계속해서 기도 제목을 함께 읽으신 후에 청빙 절차를 놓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진행되는 모든 절차 위에 하나님의 지혜와 분별력 그리고 은혜를 경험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사탄의 방해가 없게 하시고 교회가 더욱 성령으로 충만하여 한마음이 되는 시간 되게 하소서. 오직 기도로 시작하여 기도로 마무리되는 청빙이 되게 하소서. 사람의 계획을 넘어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게 하소서. 주님 안에서 서로 다름을 인정하고 이를 통해 그리스도의 멋진 화음을 이뤄가는 시간 되게 하소서. 다시 예배의 자리, 순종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는 교회 되게 하소서. 이 시간 주님 한번 부르신 후에 청빙 절차를 놓고 함께 기도하겠습니다.